네, 안녕하세요. 메이커사이언티스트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그 탐구 실적 자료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어, 하, 제, 어, 하나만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어, 이 원칙을 지켜주시면 어, 기존에 그 열심히 하셨던 탐구가 정말 합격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것 같아요. 어, 그 이, 이 내용은 그 기존에 제가 그, 어, 학생들을 이렇게 만나면서 어, 이게 좀 이 부분을 많이 놓치고 있는 것 같다. 그거에 대한 설명, 그, 그래서 이제 이거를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겁니다. 일단 장영실 전형은 뭐 이런 에이포 용지 한 장에다가 자기 그 탐구 내용을 정리해서 내도록 돼 있어요. 어, 그런데, 어, 이 에이포 용지 한 장에 글만 쭉 다 써서 내면, 내는 것보다는 그래프가 하나 들어가는 것이 그 합격의 확률을 더 높여줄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왠지는 <laughs> 설명을 안 할게. 왠지 설명할 시간은 없는 것 같고, <laughs> 어, 그냥 그 과학자들은 그런, 그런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글만 있는 것보단 그래프 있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그럼 벌써 한 가지 설명드렸고, 근데 이제 그 다음 이어지는 두 번째가 이제 바로 오늘 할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는가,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그래프라는 거는 이렇게 생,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X축이랑 Y축이 있는 거예요. X축, Y축 이렇게 이렇게. 그런데 실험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그래프라는 거는 수학 시간에 배우잖아요. 근데 실험이라는 거는 과학 시간에 배우는 거잖아요. 이 두 개가 어떻게 연결되느냐, 이거에 대한 걸 학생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많, 많으니까 오늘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실험을 해요. 실험을 하면은 뭐가 있냐면 종속 변인이랑 조작 변인이 있는 거예요. 이 종속 변인이 뭐고 조작 변인이 뭔지를, 뭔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얘기를 해줄게요. 근데 일단 외워야 돼요. 뭐를 외우냐면 이렇게 그냥 외우세요. 종속 변인은 내가 측정한 거다. 그러면 질문. 자, 내가 측정한 종속 변인은 어느 축에다가 써야 되겠습니까? 한 삼 초만 생각해 보세요. X축일까요? Y축일까요? 답은 Y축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측정한 거는 무조건 세로축에다가 넣으세요. 내가 예를 들어서 어? 어디였지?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온도, 지금 다이소에서 산 온도 센서 찾으러 갔는데 없네요. 이게 온도, 온도 센서고 쳐봐요. 다이소에서 내가 뭐 무슨 실험했는데 온도 센서를 썼다. 그래가지고 온도를 쟀다. 그러면은 무조건 Y축에다가는 뭐라고 써야 되냐면은 온도라고 써야 되는 거예요. 온도. 이렇게 이게 맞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종속변인이랑 조작변인이 있다고 했는데 종속변인을 세로축 Y축에 썼으니까 그러면 조작변인은 어디 있어야 될까요? X축에 써야 되겠죠? 그죠? 그럼 조작변인이 뭘까요? 그건 실험에 따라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실험을 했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가장 대표적인 게 시간이 될 수 있겠죠. 시간. 시간. 어, 그래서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면서 온도가 어떻게 변하는지 봤다. 네. 근데 만약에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 한 가지 원칙을 안 지키고 내가 실험을 시간에 따라서 온도를 재는, 온도 센서를 가지고 온도를 재는 실험을 했는데 장영실 전형의 그래프를 낼 때 이거를 반대로 냈, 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X축에 온도를 그리고 Y축에 시간을 그렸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급하게 준비하느라고, 이, 너무 공부하느라 시간이 없어서 너무 급하게 준비하느라고 뒤집어서 만들었다. 뭐 그러면 이, 이게 그래프가 이렇게 바뀌는데 이, 지금 이 그래, 이 그래프를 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이거를 읽어보는 심사위원 입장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일 확률이 높냐면, 아, 이 친구가 온도를 조작변인으로 해서 시간을 쟀구나라고 생각하게 된다고요. 그러면 이 친구 손에는 온도 센서가 들려있는 게 아니라 뭐가 들려있겠어요? 스탑워치가 들려있는 거예요. 스탑워치가. 아, 이 친구는 스탑워치 가지고 실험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다니까요. 그걸 읽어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근데 이 친구를 만나서 얘기를 해보고 뭐 기타 다른 자료를 보니까 이 친구 분명히 온도 센서를 썼다고 적어놨는데, 이렇게 되면은 앞뒤가 안 맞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좋은 평가를 받기가 힘들지 않을까요? 그렇게 되면. 그래서 오늘 어, 한 가지 어, 그 중요한 사항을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기본입니다. 기본. 그래서 뭐 우리가 기본이 안 돼 있는데 뭐 그 이상의 뭘 어떻게 더 자신의 능력을 입증하겠습니까? 이게 특히 이제 한과영 같은 학교는 일반 고등학교도 아니고 이제 정말 미래 과학 인재를 양성하는 곳이라고 하는데, 정말 과학의 기본이 되는 이 축을 설정하는 것도 모른다면 어, 그 사람의 이 자료를 높게 평가할 기가 굉장히 힘들어진다. 저는 그렇게 보기 때문에 이거를 오늘 어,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한 팔 분 정도 됐는데 어, 여기서 영상을 어, 녹화를 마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 한과영 장영실 전형 삼 개월 남았습니다. 백 일 남았, 백 일까지는 뭐, 아니, 백 일, 아무튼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어, 삼 개월, 대충 삼 개월 남았는데 장영실 전형은 세 개까지, 탐구실적 세 개까지 제출해도 되거든요. 뭐 일 개월에 한 장씩 만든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아까 전에 그래프를 꼭 넣으라고 추천해드렸으니까 한 달에 그래프 하나씩 만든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네. <laughs> 그렇게 잘 되시기를, 어, 좋은 성과 있기를 기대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